자, 푸른바다의 전설 핑크 준재 나오죠.
어?
나 이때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우리 멍청이다.
어떻게 저렇게 남자가 핑크색이 잘 받죠? 예.
뭐가 그렇게 좋냐. 잘 몰라. 예.
핑크 준재라고 저 코트 때문에 별명이 붙게 되죠. 자, 이 작품으로 통해서 정말 많은 별명을 얻게 되는데 그 첫 번째가 핑크 준재입니다. 그 보면 우리 허준재 씨는 비비드한 컬러도 잘 어울리고 저렇게 파스텔 톤도 굉장히 잘 받는 것 같아요.
우리 허준재 씨.
예, 예.
어, 제가 순간 제가 잠깐만. 준재가 싹 들어올 뻔했어요.
확 들어왔죠. 예.
어, 비비드한 컬러. 그러니까 사실은 요번 작품들 속에서도 이제 또 스타일리스트 분이 많이 고민을 하셨죠.
짱한 컬러들. 예.
좀 다양한 좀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낼 수 있게. 그래서 이제 사실 핑크 준재도 이제 이 씬의 분위기와 맞춰서 조금 로맨틱하게 이제 그렇게 나온 옷인 것 같습니다.
음, 이 의상에 대한 협의도 굉장히 많이 하죠.
그쵸. 이제 씬에 대한 얘기, 그리고 나는 어느 정도로 이제 감정을 쓸 거니까 그런 감정을 좀 담아줬으면 좋겠다.
옷에도 혼을 담는 배우입니다. 예. 자, 핑크 준재를 봤고요. 다음 별명 주시죠.
말린 거야.
<laughs>
환, 환장하는 애가 인간은 아니고. 아니라고? 아니면 넌 뭔데? <laughs> 음. 오늘 아무도
허추벌레. 정말 별명을 예술로 붙여주지 않았어, 팬들이?
아, 예술입니다.
음. 깜짝 놀랐을 것 같아요. 허추벌레라는 걸 보고.
그러니까 저는 허상추 뭐 이 정도까지는 예상할 수 있는데 허추벌레는
상, 상추까진 예상을 했으나 추벌레는 몰랐죠.
아, 추벌레는
아, 대단합니다. 어, 그 우리 이민호 씨를 뛰어넘는 팬들의 센스고, 다음 주시죠.
윌리엄 부원장님?
윌리엄 초이.
몰라요.
상황에서 정말 죄송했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어긋났는지 모르지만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예?
아빠가 도착하면 폰 콜 하겠는데 Searching very of this.
음, 아, 아빠? 나 도착했어. 아이, 몰라. 공항에서 두 시간 웨이팅 하다가 택시 타고 왔어. 아이, 짜증나 죽겠어. 어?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리지? 윌리엄 초이! 아니, 산자 느낌도 너무 잘 살리고, 그리고 약간 진짜 외국에서 살다 온 성 중에 초이가 굉장히 잘 어울리잖아요. 예. 아, 정말 멋지네요. 정말 온몸에 허세가 가득하잖아요, 지금. 저 사진을 보면. 예. 어떻게 이렇게 잘 살렸어요?
어, 이 씬을 찍을 때 구준표가 어렴풋이 전 떠올랐었어요. 구준표보다 조금 더 이제 유학파, 해외물을 먹은 이제. 근데 이때도 느꼈지만 왜 꽃보다 남자 때도 그 펄을 입었던 모습이 위화감이 없었는지.
네.
아니, 허준재가 갑자기 펄을 입고 윌리엄 초이로 변신을 했는데 어, 현장 스태프들도 그렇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너무 잘 어울린다고.
아, 너무 그냥 본인 같아요.
네.
아, 자, 하지만 구준표가 잠깐 들어왔다 나갔다고 말씀해 주셨고, 영상 하나 더 볼까요? 다음 별명.
스파에서 마사지 받으실래요?
와우!
형은 계속 물어보면 계속 체크하고 이렇게 야, 끝나면 짐 싸서 각자 집에 갈 생각뿐이야.
아저씨 조심하세요.
뭐 그냥 네가 조심해야지. 야, 내가 그리고 왜 아저씨냐? 어?
아이랑도 케미가 잘 맞는 제복 준재 대단합니다, 진짜. 제복이 참 잘 어울려요.
제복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래서 제복 준재라는 별명까지 붙었는데, 어우, 잘 어울리네. 그 왜 거기 옷장을 쫙 들어가면 거기 모든 제복이 쫙 있잖아요.
네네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어떤 제복이 본인이랑 제일 잘 맞는다고 생각해요?
그 사실 제복을 입어봤던 적이 없어요.
음.
이 처음으로 이제 기장옷 입어봤는데, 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스무고개예요?
그런 거 한번 입어보고 싶기는 해요.
음.
다른 제복. 그, 아, 그, 그걸 뭐라 그래야 되죠?
하나만 얘기해줘요.
아니, 뭐 완전 이렇게 좀, 아, 경찰 아니에요.
경찰? 응. 소방관 아니고 파일럿이 지금, 예, 지금 입으신 거고, 예.
파일럿 입었고, 그, 아, 군인인데, 그,
군인, 응. 소령, 아니면은 어 저기 공군, 공군, 그렇지, 맞췄어, 공군.
공군, 공군.
곰띠 이렇게 딱 차려입고 모자 이렇게 딱 쓰고 있잖아요.
어. 아, 멋지죠.
그것도 한번 해보고 싶었죠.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이 중에 마음에 드는 별명 있나요? 지금 뭐 윌리엄 초이도 있었고 허추벌레, 핑크 준재, 제복 준재 중에
너무 네 개 이미지가 다 달라서 사실은 네 개 다 저는 좋습니다.
응. 마음에 듭니까?
네.
자, 지금 어, 우리 이민호 씨는 네 개 다 마음에 든다고 하셨는데 지금 뒤에는 이민호 씨 closet, 이민호 씨 옷장이 쫙 방금 여러분들께서 보신 허준재가 입었던 모든 옷들이 이곳에 들어와 있습니다. 핑크 준재, 핑크 코트가 어우, 너무 예뻐요. 이 옷들을 딱 입었을 때 이민호 씨, 아, 나 이 옷 진짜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 이거 딱 입었을 때 어, 굉장히 잘 어울렸어요. 그리고 허추벌레 옷이 여기 있습니다. 허추벌레 옷이 이곳에 있고요. 어우, 예쁘다. 안 곤란해요. 예. 그리고 제복도 이곳에 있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오늘 정말 멀리서 와주신 분들도 많고요. 이민호 씨. 팬미팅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마침 실루엣이 돋보이는 예, 의상 탈의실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동 탈의실이. 그래서 이곳에서 이민호 씨는 네 개의 별명이 다 마음에 든다고 하셨는데 우리가 보고 싶은 거 하나만 환복을 좀 부탁드릴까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어때요? 윌리엄 초이? 구준표 씨 잠깐 들어왔다간 이민호 씨, 자, 이거 윌리엄 초이 한번 환복을
윌리엄 초인가요? 여러분들이 정하는 실제로 보고 싶은 네 개 중에 하나 골라주시면 그걸로 정하겠습니다.
어때요? 지금 윌리엄 초이도 보고 싶다 그러고 네 개 다요? 네 개 다. 제 마음도 네 개 다인데 하나만 어 일단 함성으로 해볼 거예요.
함성으로 해볼까요, 그러면?
좋아요. 어, 잘한다 진행.
<laughs>
자, 먼저 그러면 함성으로 하는 겁니다. 자, 일 번 핑크 준재. 두 분 정도가 유독 핑크 좋아하시나 봐요.
아, 저 앞에 또 핑크 성애자님들.
<laughs> 두 분 정도가. <laughs> 다음 허추벌레. 어, 또 있어요. 다음 윌리엄 초이. 오, 좋아요.
어, 비슷한데요?
자, 마지막으로 제복. 제복이 와야 돼.
뭐예요? 제복이에요?
제복이네. 아니, 저는 사실 윌리엄 초이 딱 갈아입고 나오면서부터 재연 부탁드리려고 그랬는데 제복이 훨씬 더 다시
아, 그럼 다시 한번 해보죠. 제가 그 장면을 재현을 할게요.
보여드릴 거예요.
네 개의 장면들 중에서.
어, 자, 다시 해봅니다.
그럼 다시 다시
자, 네 개 다는 안 됩니다. 하나만 소중하게. 핑크 코트, 핑크 준재. 아까 그 돈 줬던 허추벌레.
풋풋이, 네, 풋풋이.
다음 윌리엄 초이. 허추벌레가 세졌어요. 마지막으로 제복. 허추벌레 입어야겠다.
허추벌레.
와, 이렇게까지 허추벌레를 원하실 줄 몰랐는데 이민호 씨, 오늘 환복이 하나이기 때문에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게 지금 이너가 없네요. 이게 털이 엄청 빠지거든요. 온몸이 간질간질해요.
그러면 춤이 잘 되겠네요.
일단 네, 환복하러 들어가보도록.
환복하러 부탁드립니다. 자, 이민호 씨를 탈의실로. 아, 와, 자, 여러분, 문이 열리네요. 이민호 씨의 일단 셔츠를, 어, 실루엣이 정말 다빈이 사람 같아요. 자, 어, 정말 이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요? 현실 가능성이 없는 만화 주인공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자, 굉장히 온몸이 간지러운 허추벌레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약간 지금 몸매는 매일 춤을 춘 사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민호 씨 웨이브 한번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자, 이제 허추벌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거꾸로 입은 거 아니죠?
아니에요, 바로 입었어요. 자, 허추벌레 씨 재연 부탁드립니다. 레디?
아, 잠시만요. 대사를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예, 예. 대사 생각해야 돼요. 요 씬이 정말 귀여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팬들이 소리를 제일 많이 질러주셨잖아요. 물 한 모금 하시고 그때 그 상황을 떠오르시고 대사는 꼭 다 안 맞아도 되니까요.
나는 술을 그닥 좋아하진 않거든. 그, 술, 아, 나는 술 자체를 그닥 좋아하진 않, 네, 좋아하진 않거든.
좋아하진 않거든.
그래서 술을
자, 지금 대사를 되뇌고 있어요.
잠깐 대사 좀 한 번만 뭐였죠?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예. 자, 마이크 한번 받아주세요. 자, 알려드릴게요.
나는 술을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내가 컨트롤하면서 술을 마실 수 있거든.
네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하면서 세 번 외칩니다. 자, 여러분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은 모두 청이에요. Ready? 액션!
어, 나는 술 자체를 그닥 좋아하진 않거든. 그러니 내 쪽에서 술을 컨트롤하면서 즐길 수가 있는 거지.
아, 잘한다.
오늘 아무도 술을 못 가!
와우! 대단합니다.
어, 저 때보다 더 잘 되는데요?
이러니, 그러니까요. 다시 한번 찍어야 되겠는데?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왜 더 잘 나오지?
아, 이러, 이러니 안 반합니까? 자, 지금 많이 간지럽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이제 원래 옷으로 갈아입으셔야 됩니다.
아, 네네네.
자, 우리 이민호 씨를 다시 한번. 아, 자, 다시 원래 의상으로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해드리고 싶은데, 예, 저도 원합니다. 하지만 지금 너무나 팬들이 원하고 있지만,
아, 이것도 윌리엄 초이요?
이 씬 정말 사이다였잖아요? 예, 이 씬 정말 사이다. 어, 지금 뭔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어. 와, 대박. 자.
선글라스 없나요? 선글라스?
자, 뒤에 혹시 선글라스 없나요? 아, 지금 완벽을 추구하는 배우 이민호 씨입니다. 지금 뭐, 뒤는 난리가 났어요. 지금 선글라스 구하느라고. 자, 병원에 이제 오게 되고, 이제 원래 이사장 아들이었나요, 그때? 예.
어, disgusting.
Oh my God.
어, shit.
Oh my God.
경림 씨한테나요.
Oh my God. Hey, he, pick one.
네, 이걸로 써.
Okay, good, good, good. Good choice, good choice. Okay.
아, 윌리엄 초이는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이, 요거를 좀 이런 느낌이 좀, 어, 이런 느낌이 좀 들어가야 되고 걸어가면서 해볼까요, 저도?
아, 보, 보기만 해도 너무 웃겨. 어떡해. 예, 자, 오케이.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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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Ready? <laughs> 액션!
이거 대사가 뭐였죠? 아, 뭐, 아, 뭐.
<laughs>
네네, 해볼게요.
액션!
아, 아빠가 펑크를 하랬는데, 아, 이 cell phone이 배터리 안 돼서. 아, disgusting. 어, shit.
아우, 아우 여기서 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와, 대박이다. 아니, 이건 진짜 좀 살다 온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아니, 이런 감성을 어떻게 이렇게 잘 살려요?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입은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어, 정말 난리 났어요. 우리 팬 여러분들이. 아, 완벽합니다. 자, 이민호 씨.
재밌네요. 오랜만에 또 하니까.
재밌죠?